서울상회에 대한 받을어음 만기가 구월 삼십일일입니다. 십이만 원을 국민은행에서 할인율 십 퍼센트로 할인하면서 매각거래를 했다는 얘기죠. 그러면은 할인율을 계산하실 줄 아셔야 돼요. 그 할인받은 금액이 보통 예금 계좌로 입금됐다. 만기는 이 개월 남았다고 되어 있죠. 결국 이 개월에 대한 연 십 퍼센트 이자를 적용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할인액은 월 단위로 계산하시오. 매각거래로 처리하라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할인료는 십이만 원에 대해서 연 이자율이 십 퍼센트죠. 할인율 십 퍼센트를 곱했습니다. 그리고 나누기 십이 개월 하시면 일 개월 할인료가 되는 거죠. 근데 지금 만기가 이 개월 남았죠. 따라서 이 개월 곱하시면 이천 원이 우리 할인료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게 중도에 매각한 거니까 대변에 받을어음 서울상회 해갖고 십이만 원 하시고 매출채권 처분 손실이 얼마입니까? 이천 원이죠. 보통 예금에 십일만 팔천 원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.